보호대 차던 말던 그거는 사실 개인의 자유긴 하죠. 앞면을 갖다 정통으로 땅바닥에 들이박았죠. 꼬꾸라졌네. 어깨 보호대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자켓을, 와, 다운힐 죽인다! 우후! 떨어지면 안 된다 이거. 이게 제대로 붙어 있을래나 모르겠네요. 지금 아직 세팅 중이라 어, 일단 임시로 요 정도로, 뭐 이 정도면 안 떨어지겠지. 자, 어쨌건 그냥 드라이브 겸 나왔는데 어, 뭐 이왕 나온 거 뭐 입도바이 좀 해봐야죠. 자, 안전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저는 항상 보호대 착용하는 거를 주변 분들한테 항상 많이 강조를 합니다. 물론 보호대 차던 말던 그거는 사실 개인의 자유긴 하죠. 네. 근데 이제 꼭 다치고 후회를 많이들 하세요. 저도 그랬거든요. 제가 다쳤던 이야기 한번 드려볼까요? 옛날에 제가 어, 줌머 타다가 택시가 뒤에서 이제 박아가지고 슬립을 한 적이 있었어요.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한 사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다가 이제 그렇게 사고가 났었는데, 어, 그 당시만 해도 제가 이제 처음 오토바이를 타던 시절이라 다행히 운이 좋았죠. 그래도 헬멧은 꼭 썼는데 아는 동생이 이제 장갑은 꼭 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장갑 안 끼면은 작은 사고에서도 손바닥이 찢어져서 고생할 수 있으니까 딴 건 몰라도 헬멧이랑 장갑은 꼭 끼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무 생각이 없어서 그래서 넘어지자마자 뭐 헬멧은 쓰고 있었지만 반모이긴 했는데 바로 그냥 손바닥으로 땅 긁었죠. 일단 본능적으로 땅을 짚어버리니까 손으로. 그래서 손바닥 다 찢어지고 뭐 꼬맬 정도로 찢어지진 않았는데 손바닥에 이 살이 다 한, 한 겹이 밀려가지고 그거 메디폼 붙이고 손바닥 살 재생하는데 고생 좀 했습니다. 사고 나기 전에는 다들 그런 생각을 하세요. 저도 그랬고, 사고가 나면은 나는 절대 머리를 땅에 닿지 않을 거야. 예. 나 엉덩이로 슬립을 하던가 뭐 구름은 굴렀지, 아니 뭐 머리를 땅에 부딪힐 일이 있나. 손으로 이렇게 땅을 짚을 텐데. 어우, 여기 오프로드야? 손, 손으로 땅을 짚을 텐데 굳이 뭐 헬멧은 뭐 굳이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 사고가 나면요 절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몸을 가누지 못합니다. 먼저 머리에, 아, 머리에 땅을? 네, 땅에 머리를 가장 먼저 쳐박습니다. 원래 다 그래요. 머리가 가장 무거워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이 오토바이 사고가 나면 대부분 핸들에 필사적으로 사람이 매달리게 돼요.
그건 이제 본능입니다. 본능. 필사적으로 매달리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오토바이가 자빠지는 그 찰나에 같이 끌려갑니다. 어, 강아지들이 참 많네. 시간대가 강아지 산책 시간이구만. 양손으로 땅을 짚을 겨를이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저도 이제 경험을 해봤는데, 양손으로 오토바이를 어떻게든 살려고 핸들에 매달리기 때문에 오토바이가 자빠지면서 사람까지 같이 이제 날아가요. 핸들을 잡고 있는 채로. 보통 이제 땅에다가 패대기를 치죠. 네, 뭐 사고 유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어, 뭐 이렇게 핸들 살짝 털리다가 이렇게 자빠지거나 이런 경우에 의외로 핸들 잡고 있다가 땅바닥에다가 사람을 이렇게 곤두박질 시켜버리는, 내팽겨 쳐버립니다. 되게 신기해요. 그리고 그 현상은 오토바이가 가벼울수록 덜하고요. 오토바이가 무거운 오토바이일수록 그 내팽겨 쳐지는 그 파워가 몇 배로 상승합니다. 어, 쉽게 얘기하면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유도 선수가 작은 스쿠터를 타면은 뭐 예를 들어 어, 힘이 약한 유도 선수가 저를 내팽겨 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배기량이 올라가서 오토바이가 무거워지면은 체급이 겁내 높은 힘이 센 유도 선수가 제 멱살을 잡고 땅에다가 내다 꽂는 거랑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아마 될 거예요. 예전에 육백 알알 타다가 특히 그랬었는데, 이 핸들을 갖다 꽉 잡고 있었는데 스쿠터 탈 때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육백 알알 정도 되니까 애가 무거워가지고 핸들이 털리다가 이제 혼자 슬립을, 저속 슬립이었어요. 그것도. 네, 혼자 그냥 저속 슬립을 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어, 거기서, 어, 어, 그, 뭐지? 어, 스, 슬립을 했죠. 네, 슬립을 했는데, 어, 어, 어디까지 얘기했지? 또 이제 그 정도로 땅에 꽂힌 적이 없었는데, 이게 바이크가 무거우니까 제가 양손으로 핸들을 꽉 쥐고 있었거든요. 근데 땅에다가 내, 내다 완전 꽂아버리더라고요, 저를. 그 힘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냥 넘어질 때랑 다르고, 그 오, 무거운 오토바이를 잡고 있다가 같이 넘어가는 거라 일반적으로 넘어지는 거보다 한 두 배 정도? 네, 더 세게 내다 꽂혔어요, 땅바닥에. 아이고. 상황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건 뭐 손바닥으로 땅을 짚을 뭐 그런 경황도 없고 여유도 없어요. 앞면을 갖다 정통으로 땅바닥에 들이박았죠. 그 정도 속, 속도로 땅에다가 꽂아버리니까 분명히 앞니빨이 다 작살났을 거다 이런 상상을 하게 되니까 너무 이제 공포가 밀려오더라고요. 그리고 어, 나 이제 틀니 껴야 되나 어떡하지? 앞니빨 막 임플란트 다 박으면은 진짜 막 몇천만 원 나올 텐데 어쩌나 막 이런 걱정이 큰일이다. 일단은 돈 생각부터 나더라고요. 오토바이보다도 내 인생에서 이제 앞으로 앞니빨 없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아, 큰일 났다. 막 이런, 이제 밥도 못 먹을 수도 있겠구나. 어? 틀니 끼고 음식 씹어 먹어야겠구나. 막 이런 생각을 하니까 정말 공포심과 막 두려움이 밀려오는데, 얼굴을 만져보니까 다행히도 아, 풀 페이스를 쓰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아, 진짜 어, 뭐 거의 십 년 감수했습니다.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무서워요. 후덜덜합니다 진짜. 어? 어디서 오토바이 소리가? 빔즈 머플러인가? 저는 이제 헬멧 다음으로 중요시 여기는 게 무조건 척추보호대입니다. 네, 척추보호대를 반드시 해야 돼요. 왜냐면은 사고가 나서 등으로 이제 날아가서 떨어질 수 있거든요, 땅바닥에. 그때 척추를 보호해줄 수 있는 보호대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이게 없어버리면은 잘못하면은 진짜 영구 장애가 올 수 있어서 평생 휠체어를 탈 수도 있습니다. 클래식 바이크에는 어울리지 않겠지만 어, 나름 뭐 이렇게 간지날 수도 있어요. 아닌가? 킬러 이치 같이 뭐 이렇게 딱 되잖아요. 이치 더 킬러. 보호대 보이는 게 조금 이제 부끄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뭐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보호대를 너무 제가 과하게 하고 있으면 약간 로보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살짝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용 자켓으로 예쁘게 입으시던가 아니면은 보호대를 하고 위에다가 이제 바람막이 같은 걸 하나 걸치세요. 보호대도 이렇게 뭐 감추면서 안전도 지킬 수 있습니다. 바람막이가 또 이제 스타일 좀 괜찮죠. 어쨌든 척추보호대는 반드시 해야지 여러분들의 몸을 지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저는 솔직히 사고 나더라도 딴 건, 딴 건 모르겠는데 진짜 휠체어 신세는 지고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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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휠체어 신세는 지기 싫어요. 제 개인적으로 정말 뭐 운동 같은 것도 아무것도 할 수도 없게 되고 정말 힘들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반드시 척추보호대는 안전한 검증된 거랑 최대한 긴 거로. 아, 그리고 오늘 하는 얘기들은 저 상당히 잔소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그냥, 그냥 뭐 걸러 들으실 분들은 걸러 들으세요. 네. 결국에는 이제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하시는 분들은 안 하고, 뭐 제가 하지 말라 그래도 할 분들은 다 합니다. 네, 그거는 뭐 보호대를 안 했다고 제가 욕할 수도 없고요. 그거는 개인의 자유이기 때문에.
어, 여기 희한한 길이 있네. 야, 여기 조금만 어, 세게 올라가면 윌리 될 기세인데 이거. 그래서 그런 보호대에 관한 거는 저는 뭐 여러분들의 자유의지에 맡기도록 당연히 해야죠. 이왕이면 안전하게 타는 걸 저는 추천드리지만요. 와우. 어, 여기 경치 좋은데? 어, 여기 길 재밌네. 고갯길. 자, 그리고 이제 뭐 팔꿈치 보호대나 무릎 보호대도 마찬가지인데요. 무릎 보호대랑 팔꿈치 보호대를 되게 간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깨 보호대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자켓을, 와, 다운힐 죽인다! 우후! 어, 길 왜 이렇게 재밌지? 무릎 보호대 뭐 이런 걸 갖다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 부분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 제가 봤던 사고 유형들이랑 사고 사례 같은 거, 카페에서 목격했던 사고 사례들 요런 거 한번 얘기 드려볼게요. 저는 그런 걸 좀 많이 읽어보는 편이거든요. 무릎이 어떤 식으로 다치는 케이스를 예전에 한번 봤었냐면, 어, 일단 어, 잘 나오나? 가드레일에 이제 부딪히면서 무릎을 갖다 그 가드레일에 박은 분이 있었는데, 예전에 동호회에서 아는, 아는 분은 아니죠. 네, 카페 회원 중에 한 분이었는데, 그 가드레일에 그 볼트 있잖아요. 육각 볼트가 이제 튀어나와 있는데 거기에 무릎을 찍으셨어요. 부딪히면서. 속도가 너무 빨라서 이제 코너에서 부딪힌 건데, 거기에 이제 무릎 보호대를 안 한 채로 찍어버리니까 어, 나중에 그 무릎뼈에 구멍이 나버렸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응급실 실려가서 어, 무릎뼈 뭐 수술하고, 무릎 보호대만 했으면은 그 정도 사고는 사실 그냥 가볍게 넘어갈 수도 있죠. 무릎을 이제 보호하면은 뭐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나 이런 데 찍힐 때도 무릎뼈를 보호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이 무릎 보호대를 안 했을 때 어떤 식으로 다칠 수 있는지 실제로 사고 난 사례들을 보면요, 진짜 상상을 초월합니다. 아, 정말 저렇게도 사람이 다칠 수가 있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무조건 무릎 보호대는 하는 게 좋습니다. 네, 무릎 정말 작살납니다. 네, 진짜 나중에 영구 장애가 올 수도 있고요. 다시 못 걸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 제가 좀 오늘은 좀 최대한 무섭게 얘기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간지 따진다고 청바지만 그냥 입고 절대 타시지 마시고, 무릎 보호대 겉으로 차는 거 정말 하기 싫으시면은 좀 귀찮으시더라도 그 뭐 어글리 브로스나 뭐 이런 뭐 라이딩, 라이딩 기어로 된 무릎 보호대 들어간 바지 있잖아요. 어, 그런 거라도 꼭 입고 오토바이 타세요. 반바지에다가 쓰레빠 신고 타시면 진짜, 어, 나중에 발이 갈려서 사라져 버리는 수도 있어요. 발 관련돼서는 이제 신발은 무조건 일반 운동화 신으시면 안 되고요. 무조건 오토바이 전용 부츠를 꼭 신으세요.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토바이 전용 부츠를 안 신게 되면은 일단 사고 나는 순간에, 어, 운동화가 발사가 됩니다. 네, 사출이 돼버리기, 야, 이거 꼬부라졌네. 사고 날 때 여러분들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되게 희-, 희한한 일이 많이 벌어진다고 아까 얘기 드렸죠. 일단 운동화 이런 거 신고 있으시면요, 사고 날 때 훌렁훌렁 일단 운동화부터 발사됩니다. 그리고 이제 맨발로, 양말 신은 채로 맨발로 이제 땅에다가 뭐 이제 긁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단순히 긁어서 뭐 그냥 뼈 부러지고 그냥 상처만 나고 이러면은 사실은 뭐 찢어지면 사실 꼬매면 되고요. 뼈 부러지면은 뭐 병원 가서 붙이면 되긴 하는데요. 어, 가장 좀 이제 물론 이제 그런 경우는 그냥 병원 치료를 좀 해야 되니까 그게 귀찮은 거죠. 근데 이제 가장 좀 무서운 경우가 어떤 거냐면 아예 갈려버려 가지고, 네, 땅바닥에 이게 끌려가면서 갈려서 그냥 뼈까지 갈려버린다거나, 네, 그러면 이제 뭐 재활이 안 될 수도 있고요, 진짜. 그리고 어, 부츠 같은 거 발목까지 오는 오토바이 부츠를 반드시 신으라고 제가 얘기 드리는 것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발목이 많이 다쳐요, 사고 날 때. 당연히 발목이 취약하죠. 발목이 부러지거나 다치면은 진짜 역시 뭐 인대 같은 게라도 잘못 끊어지고 이러면 진짜 못 걸을 수도 있고요, 나중에. 그리고 일단 치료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린다는 거. 고생을 많이 하죠, 병원 가서. 최악의 경우는 어, 저도 이런 경우는 잘 몰랐는데 그냥 부러지면은 뭐 이렇게 붙이고 이러는 줄 알았는데요. 어, 이게 살이 사고 날 때 옆차가 제 발목 부분이나 이렇게 뭐 정강이 종아리 부분을 옆에서, 옆에서 차가 찍어가지고 제 발이 이렇게 으스러지면요, 이게 칼로 잘리거나 이렇게 깨끗하게 잘리는 경우에는 보통 이제 다시 이어 붙여서 살릴 수 있다고 해요. 대부분 흉터도 많이 안 남고요. 근데 이게 옆쪽에서 이런 식으로 막 범퍼 같은데 차에 짓눌려 가지고 뼈가 으스러지고 이렇게 돼서 이제 발이 부러지고 이러면요, 그, 그 부딪힌 면적의 살 자체가 뭉개져 버리거든요. 어, 그거는 저도 진짜 몰랐어요. 이게 아주 좀 끔찍한. 그러면은 문제가 뭐냐면 그 피부가, 뼈는 어떻게든 조아난 거 핀 박아서 붙인다고 쳐도요, 문제는 살인데 겉에 있는 살이 괴사를 해버려요. 이 괴사라는 게 뭐냐면 세포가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 피부가. 그래서 그 살을 다 걷어내야 됩니다. 그 살을 다 걷어내고 버려야 돼요. 그건 살릴 수가 없는 살입니다. 아니 그러면은 발목에 살이 없으면은 어떻게 뭐 이렇게 어? 뼈만 내놓고 살 수, 뼈를 내놓고 사람이 살 수도 없잖아요. 그때 어떻게 하냐면 이제 자기 엉덩이나 뭐 허벅지나 뭐 이런 뭐 옆구리살 이런 걸 뜯어가지고, 참 잔인한 얘긴데 이거 살 얘기하니까 아 갑자기 삼겹살 먹고 싶어지네. 배고프네요. 그런 식으로 이제 자기 살을 띄어다가 발목에다가 이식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어쨌건 이제 외형을 살이 붙어있는 다리를 찾을 수는 있는데 문제는 모양이 이쁘지가 않습니다. 되게 보기 좀 흉한 모습으로 복구가 돼요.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한 번 수술로 끝나는 것도 아니고요. 그 부분에 이제 피부 이식 수술이기 때문에 뭐 세 번, 뭐 몇 번, 뭐 기본 한 세 번 정도는 수술을 계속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자기 뜯어낸 살 부분에도 흉터가 계속 남게 되고요. 영구적으로 이제 몸에 흉터가 크게 생기는 거예요. 얼마나 끔찍합니까? 이 부츠 하나만 신어도 그렇게까지는 안 다칠 수 있었을 텐데, 물론 부츠 신어도 정말 큰 사고에는 뭐 장사 없겠지만, 제가 어 얘기 드렸던 사고들은 대부분 엄청 큰 사고도 아니었고요. 실제로 영상에서 보면은 그 엄청나게 사람이 막 날아가고 막 큰 사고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도 그 정도로 다쳐서 엄청 고생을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보호대는 있으면 무조건 하나라도 챙겨 입으세요. 그리고 발목 올라오는 부츠, 발목까지는 반드시 반부츠라도 발목은 있는 걸 반드시 착용을 하세요. 그게 안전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헬멧. 네. 헬멧 같은 경우가 턱끈도 반드시 조여야 되고요. 네, 턱끈 안 조이면은 날아갑니다. 헬멧. 아무 효과 없어요. 찌라시. 오호. 이왕이면 풀 페이스 쓰세요. 자, 아는 동생이 예전에 반모 쓰고 있다가 스쿠터 타고서 한번 사고 나서 이제 슬립한 적이 있었는데, 어, 얼굴 땅에다가 박아가지고요. 이제 콘크리트랑 그 뭐 한번 누가 더 센지 싸워보고 싶다고 이제 콘크리트도 많이 파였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얼굴 쓸리고 이빨 하나가 이제 깨졌어요. 뭐 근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어쨌건 네, 뭐 큰 사고가 아니라 뭐 다행히 그 정도로 이제 끝나서 그냥 뭐 웃어 넘기고 그랬는데, 어, 어쨌건 이빨 깨지고 뭐 저기 얼굴에 쓸린 상처 나고 이러면은 좋을 거 하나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은 네, 풀 페이스를 꼭 쓰세요. 동네 돌아다니고 이런다 하더라도 진짜 뭐 집 앞에 있는 슈퍼 가거나 뭐 동네 편의점 갈 때 요 정도면은 뭐 반모 쓰고 저도 갈 때가 있는데, 일단 도로 타야 되면은 웬만하면 풀 페이스 씁니다. 저는 무조건 안전 또 안전이죠. 자, 결론을 내리자면은 요약을 하겠습니다. 첫째, 장갑. 장갑 반드시 껴라. 그리고 무릎 보호대랑 팔꿈치 보호대도 반드시 해라. 그리고 휠체어 타기 싫으면은 척추 보호대도 반드시 해라. 그리고 안면을, 소중한 이빨을 지키고 싶으면 반모보다는 웬만하면 풀 페이스 써라. 네, 부츠는 반드시 발목까지 올라오는 숏 부츠라 하더라도 이제 롱 부츠까지는 좀 불편하시다면 발목까지 오는 숏, 숏 부츠라도 반드시 신어라. 네, 운동화는 훌렁훌렁 날아간다. 자, 그렇게 해도 큰 사고에서는 라이더를 얼마나 보호해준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진짜 오토바이라는 게 그게 참 무서운 건데, 사고가 나면은 아무리 보호대를 해도 정말 뭐 운명을 달리하는 분들은 운명을 달리하는 거고, 보호대를 안 해도 큰 사고에서 정말 운 좋게 살아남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저희는 도박을 하면 안 되겠죠. 최대한 안전하게 탈 수 있는 확률을 일 퍼센트라도 올려야 되는 거죠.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면. 몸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최대한 보호하고 안전하게 오래오래 라이딩을 즐기는 것이 저기 뭐 부모님한테도 불효를 안 저지르고, 사실 오토바이 타는 거 자체가 불효긴 하지만 최소한 몸은 다치지 말고 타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부모님 나중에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겠어요. 그리고 뭐, 응? 가족, 친구, 뭐 애인, 동료 이런 사람들이 몸 다친 거 보면 얼마나 안쓰럽겠습니까? 그러니까 자신과 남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보호대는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어 뭐 카메라 테스트 겸 입도바이를 좀 떨어봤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밥 먹으러 먹을 거 사서 집에 들어가야겠습니다. 곱창 사다 먹어야지. 곱창 편의점 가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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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수고하세요. 에헤, 이거 이거 오늘은 여기다가 밥을 먹어야겠군.